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서 패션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모델 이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에서 미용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고 듀리 코스메 대표 리코라고 합니다. K-뷰티를 세계에 알리는 SHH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K-뷰티를 알리는 SHH 캠페인을 통하여 대한민국 뷰티 사업 발전을 응원합니다. 듀리 코스메는 늘 함께 하고 싶은 화장품으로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린 세럼 미스트는 마린 콜라겐 베이스로 된 앰플 세럼 미스트로 먼저 눈을 가리고 네다섯 번 정도 뿌리고 여기서 눈 밑에서 플러스 2cm up, 팔자주름, 머리 옆라인, 귀 앞에, 귀 뒤, 귀, 귀 뒤, 목 뒤에 림파 라인을 뒤, 앞 다시 한번 올려서 톤톤톤톤톤톤톤 하고 뿌려주시고.
뭔가 차오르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두드려도 주시고요. 이렇게 두드리면 더 흡수가 더 잘 돼요. 뿌려보니 윤기도 많이 나는 것 같고요. 저희가 거울을 보니까 물광도 엄청 장난 아니더라고요.